안녕하세요. 게임 재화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다면 낯설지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거예요. 바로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라는 것인데요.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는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하거나 소액결제 정책으로 소액결제 현금화가 불가하실 때 많이 진행하시는 현금화 방식입니다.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의 명칭이 낯설어 진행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거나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진행 내용과 진행 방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를 진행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첫째로 유저가 많고 거래가 활발한 모바일 게임의 아이템을 구매하신 후 아이템 중개 거래 사이트를 이용하여 현금 전환으로 진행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업체에서 중개를 해주니 보다 안전하게 거래를 진행할 수 있지만 해당 게임의 거래 방법과 아이템의 시세를 잘 알지 못한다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 둘째로는 원스토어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한 뒤에 상품권을 재판매하여 현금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원스토어를 이용하시면 간편하고 쉽게 이용하실 수 있으나 일부 통신사만 진행이 가능하거나 상품권을 판매하지 않는 경우에는 현금 전환을 하기 어렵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. 저희 정식 인증업체 보라뱅크에서는 전문 상담원이 1대1 상담 방식으로 먼저 알려드린 두 가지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 방법뿐만이 아니라 여러 현금화 방법 중 이용자분들에게 가장 합리적이고 쉬운 방법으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원하는 한도 내에서 안전하게 현금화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신청 후 3분 내에 입금되는 정식 현금화 업체 보라뱅크의 1대1 전문 상담이 필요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하신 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하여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급한 비상금을 마련해야 할 때 안전하고 간편하고 빠르기까지 한 보라뱅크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